드라마 D.P 검은 태양으로 대세에 등극한 배우 현봉식이 라디오스타에 첫 출격한다. 오는 삼 일 오후 열 시 삼십 분 방송되는 MBC 라디오스타는 이준호, 오대환, 최영준, 현봉식과 함께하는 내일은 국민 배우 특집으로 꾸며진다. 현봉식은 라디오스타에 출연한 연예계 노안 대표 주자들의 꾸준한 언급 덕분에 출연 없이 이천이십일 년 라디오스타 언급 최상위권을 기록한 화제의 인물이다. 드디어 첫 출연한 그는 올해 서른여덟 세, 천구백팔십사 년생이라고 밝혔다. 최근 녹화에서 현봉식은 삼십 대에 오십 대 역할도 해봤다며 비주얼 덕을 톡톡히 본 사연을 들려줬다. 최근 화제작 D P를 언급하며 작품 중 낮은 계급으로 나왔던 구교환, 손석구보다 동생이라고 고백해서 엠씨를 놀라게 했다는 후문. 현봉식의 러블리 노안 비주얼은 선배 배우 설경구마저 당황하게 했다고. 영화 천구백팔십칠 촬영 중 현봉식은 설경구에게 팔십사 년생입니다 라고 수줍게 말했고, 설경구가 내가 팔십육 학번인데 라며 깜짝 놀란 일화를 들려줬다. 한편 현봉식은 최근 넷플릭스 화제작 D P에서 헌병대장 천용덕 중령 역을, 드라마 검은 태양에서 정명기 역을 맡아 얼굴을 알렸다. 영화 해적, 바다로 간 산적, 국제시장 극비수사 아수라 등에서 다양한 캐릭터를 실감나게 연기하며 신스틸러로 자리매김했다. 이소윤 에디터 콜론 소윤 리의 퍼프포스트 케야.